진짜 탱글하고 부드러운 푸딩 계란찜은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. 입에서 살살 녹는 푸딩 계란찜 황금 비법 공개할게요. 먼저 움푹한 용기에 계란 네 알 준비해서 몽땅 톡 까넣고 맛술 하나, 연두 하나, 소금 두 꼬집 넣고 오늘의 얌얌팁! 물 삼백 밀리리터 넣어주는데 반드시 따뜻한 물로 넣어주세요. 그러면 계란 알끈이 절로 풀리면서 부드러운 계란찜 식감의 핵심이에요. 그 다음 포크 준비! 계란물 풀 때는 포크가 짱이걸랑요? 약 일 분 정도 힘차게 풀어준 다음 체에 한번 걸러야 훨씬 부드러워지는 거 아시죠? 적당한 그릇 준비해서 계란물을 팔십 퍼센트만 부어주세요. 떠있는 기포 한번 건져준 다음 물 안 들어가게 랩 꼼꼼히 씌워서 포크로 구멍 슝슝 뚫어주면 준비 끝! 끓는 물에 냅다 올려서 중약불로 뚜껑 닫아 딱 십오 분 뭉근히 쪄준 다음 새우 고명과 파 쬐끔 올려주면 비주얼 확 살잖아요. 이렇게 딱 삼 분 더 쪄주면 잇몸으로도 먹을 수 있는 푸딩 계란찜 완성! 탱글탱글 군침이 싹 도는 비주얼이 나왔어요. 속까지 기포 없이 부드러운 거 보이시나요? 담백하면서 부들부들한 게 진짜 쭉쭉 들어가는데 방법만 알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으니까 꼭 저장하고 따라해보세요.